알겠습니다. 다음 비하인드 뉴스는요?
네, 오늘 그 새누리당 백 퍼센트 몰표 논란이 나와서 재검토를 했습니다.
예, 이거 오늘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경남 진주갑에 있는 한 선거구에서 사전투표를 했는데 거기에서 나온 정당 투표가 백 퍼센트 새누리당이 나와서 오늘 재검표를 실시했습니다.
예.
결론부터 말하면 선관위의 그 분류에서 실수가 생긴 뭐 해프닝의 성격이다라고 선관위 측에서는 해명을 하고 있는데요.
예.
그 진주갑에 있는 수곡면이라는 동네에서 새누리당의 그 백칠십칠 표가 전부 다 새누리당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검토를 해봤더니만 옆 동네인 명성면이라는 곳에 있는 표와 섞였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다시 분류를 했더니 애초에 여야가 얻었던 표는 똑같이 나왔다고 합니다.
예. 예. 사실 사람들이 그 역사적으로 볼 때도 부정선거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때로는 콩으로 메주 쏜다고 해도 안 믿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래서 이런 관리를 이렇게 허술하게 한다는 것은 참 이해가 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뭡니까?
네, 언론자유지수가 역대 최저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왔는데요.
아, 우리나라가요?
자, 국경 없는 기자회가 발표한 올해 언론자유지수 세계 칠십 위를 우리나라가 기록을 했습니다.
예.
역대 최저인데요. 박근혜 정부 들어서 삼 년 연속 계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올해는 열 계단이나 급락을 했습니다.
예.
그 참고로 좀 우리나라 앞쪽에 어디가 있는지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요.
예.
자, 우리나라 앞에는 어느 나라가 있냐? 육십오 위에 세네갈이라고 있습니다.
예.
세네갈, 아프리카에 있는 뭐 갈치가 유명한 나라죠. 그다음 우리보다 위에 있는 나라고요.
우리보다 낫다는 얘기군요. 예, 예.
육십육 위에 나와 있는 말라위라는 나라 역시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입니다.
예, 예.
자, 우리보다 하나 밑에 있는 나라 뭐 보시면 탄자니아라고 써 있는데요.
예.
역시 말라위 옆에 있는 아프리카 국가입니다.
아, 그런가요? 예. 코멘트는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이성대 기자였습니다.